레이스에서 승리한다는 건 단순히 빠르다는 뜻이 아닙니다. 루트게러지에게 레이스란 속도보다 집중의 싸움이고 기술보다 마음의 균형을 지켜내는 과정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같은 루틴을 반복하지만 매 순간이 다르고 매 결정이 달라집니다. 한 번의 실수도 허락되지 않는 긴장 속에서 서로를 믿고 다시 몰입하며 끝내 자신과의 싸움을 이겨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달리는 이유는 누군가를 앞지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믿는 방식으로 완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루트게러지가 보여주는 레이스의 의미입니다.
우승 정말 축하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인제 마스터즈 로드레이스는 루트게러지한테 어떤 의미가 있나요?
네, 저희 인제 마스터즈에 참가하게 된 거는 저희 루트 19의 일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일도 너무 바쁘고 쉴 시간도 없고 막 이렇게 막 일에만 치여 있다가 그냥 문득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인제 마스터즈라는 대회가 생기고 차를 한 대 가지고 이제 여러 명이서 이제 차를 탈 수 있는 대회다 보니까 그냥 우리 다 같이 나가서 한번 그냥 재밌게 차 타보자. 이게 처음 시작한 계기인 것 같습니다.
연습 주행 중 사고가 있었습니다. 차는 크게 손상됐고 팀은 한순간 멈춰버렸습니다.
일단 사고 난 직후에는 다른 생각할 겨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그 다음날 경기를 위해서 다시 달릴 수 있도록 차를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는 생각밖에 안 한 것 같습니다. 일단 거기서도 중요한 게 어쨌든 이게 사고가 나면서 또 드라이버들이 불안해하고 이런 부분도 좀 완화시켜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들이 동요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하고 차를 밤새 수리해서 일단 대회 나갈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너무 순식간에 일어났고 저희 그 실수 하나로 내일 결승, 예선 결승을 못 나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제 스스로한테 너무나도 그 순간이 너무나 원망스럽습니다.
사고 이후 피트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망가진 부품들을 하나씩 살피고 쓸 수 있는 건 살리고 없는 건 수소문해가며 구해왔다. 시간은 빠르게 흘렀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다. 결국 그날 밤 단 한순간도 쉬지 않은 끝에 차는 다시 시동을 걸었다. 피트 안의 공기는 뜨거웠고 모두의 눈빛엔 같은 확신이 있었다. 이 차는 분명 다시 달릴 수 있다고. 그리고 그들은 해냈다.
여태까지 주행하면서 이런 사고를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상태에서 처음 일어난 사고다 보니 엄청 당황스럽고, 일단은 이제 모든 메카닉과 저희 팀 모든 분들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었고요. 근데 이제 당황하지 않고 팀 크루들께서 이제 감독님을 비롯해 메카닉 분들이 이제 부속 수급, 그 다음에 저희 크루분들이 이제 공장에서 그 물건들을 수급하러 여기저기 이제 드래곤볼 하듯이 물건을 수집해서 늦은 저녁에 경기장으로 가져다 줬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다른 드라이버들도 미리 들어가서 쉬어야 될 텐데 모든 인원들이 저희 차 이거 고치는데 다 붙들어갖고 같이 시간 보내고 같이 고쳐주고 같이 위로해주고 그 부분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미안했습니다. 네.
뭐 별다른 걱정은 안 했고요. 어차피 감독님이 무조건 고쳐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별다르게 그렇게 크게 걱정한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인제마스터즈 결승의 날이 밝았다.
모두가 웃고 있었다. 농담을 주고받고 사진을 찍고 서로의 어깨를 두드렸다. 겉으로는 평소처럼 여유로워 보였지만 그 안엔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오늘은 결승전, 수많은 밤을 지나 도착한 단 하루의 무대였다. 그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제 정말 모든 걸 걸어야 할 순간이라는 걸. 곧 진짜 승부가 시작된다.
자, 이제 세이프티카가 피트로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내구레이스의 결승전 경기 출발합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자, 이제 힘차게 펄럭이는 노키와 함께 출발하고 있는 38대의 레이스카고요. 마지막에 있는 차량이 모두 출발한 뒤에 피트 쪽에서 또 다른 선수들이 출발을 하게 됩니다.
자, 엄청나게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물보라가 일어나면서 앞쪽 물보라로 인해서 시야가 가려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 완벽하지 않은 컨디션 속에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47번 안쪽으로 들어오는 선수들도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첫 번째 코너에서도 치열하게 자리 싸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체커기를 김현석 선수가 받을 것 같은데요. 바로 앞에 굉장히 많은 GT2의 N클래스 차량들. 자, 결국은
Checker flag 우승 김현석 원대한이 가져갑니다. 자, 결국 팀 루트게러지 시즌 5개의 우승컵을 모두 거머쥐면서 2025 시즌 챔피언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아, 팀 루트게러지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어요. 인제마스터즈 시즌 사상 최초 시즌 전승의 챔피언의 타이틀을 김현석 그리고 원대한이 가져갑니다.
네.
우승을 했던 그 순간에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은 무엇이었나요?
올 한 해도 드디어 해냈구나 라는 생각이 떠오르면서 한 해 동안 같이 이제 차량 정비를 도맡아서 해준 이제 메카닉 분들이랑 그 다음에 크루분들 얼굴이 생각나면서 올 한 해도 좋게 마무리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집중해서 일단은 내가 올릴 수 있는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달려서 체커기를 받았습니다. 받을 때 저희 팀 크루분들이 이제 체커기 앞에서 손 흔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이걸 위해서 이렇게 좀 이틀간 밤을 새우면서 이렇게 험난하게 이렇게 내려와서 얻은 결과물이라 생각하니 앞서 했던 경기들도 물론 다 값진 승리였지만은 이번 마지막 전이 제일 기억에 남을 승리라고 생각됩니다.
감독님한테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네, 저에게 레이스엔 포기란 있을 수 없다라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저의 역할은 이 차가 어떠한 환경에 접하더라도 선수들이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릴 수 있게 해야 하는 게 저의 역할인 것 같고, 또 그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요. 또 그런 결과가 지금의 이 성적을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 4전부터 D1 퍼포먼스 엔진 오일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엔진 오일에 대한 편견이 조금 있었어요. 수입산의 비싼 오일, 좋은 오일 막 요런 거에만 관심을 갖고, 사실 국산 오일이라든지 국산 오일 성분 이런 거에 대한 약간 편견이 좀 있어서 사실 그런 오일을 써볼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디온 오일과 함께 하면서 이게 국산 오일로도 충분히 내구성이 나오는 엔진 오일을 쓸 수 있고, 엔진 출력이나 이런 차량 스펙에 맞춰서 커스텀적으로 엔진오일을 제조해서 이렇게 성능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를 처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가 정말 좀 힘들었거든요. 경기 전부터 엔진 트러블과 차량 사고 이런 부분 때문에 정말 어렵게 어렵게 결승에 참가하게 됐는데, 마지막 우승하면서 이 모든 분들이 도와주셔서 우리가 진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지 않았나, 너무 기뻤습니다. 네, 도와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엔진은 멈췄지만 그들의 믿음은 식지 않았다. 오늘의 우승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수많은 밤과 노력의 증거였다. 트랙 위를 떠난 지금도 그들의 여정은 계속된다. 루트게러지, 그 이름처럼 다시 길 위로 나아간다.